까꿍.
<laughs>
혜성아.
이거.
<laughs>
한 번 보셨어요? 이제 시작하시는 거세요? <laughs>
이뻐.
걱정인 게 네. 나중에 배내털 빠지면
응. 맛있어.
없어, 없어.
맛있어.
없어. 뭐야, 뭐야?
아이고, 사이 좋아. 보은이도 엎드려?
뭔 소리지? 뭔 소리야? 뭐야 이건?
선생님, 잠시만요. 여기 너희 화장실이잖아. 엄마 여기 눕히면 어떡하니? 아, 화나네.
그만.
너는 물려도 탈 건 별로 없잖아.
<laughs> 고마워, 혜성아.
Nope.
혜성이. 아이고, 이뻐.
한 마리 다 먹죠, 세상에.
혼자 가기 싫어요. 같이 가요.
한 끼, 그러면 한 끼 먹이려면 두세 마리 먹여야 돼요?
와, 손 줬어. 혜성아, 고마워. 손 줬어요. 이렇게 손 가까이 가니까.
맞아, 맞아.
이렇게 턱 해줬어. 그리고
그 땅이 <laughs> 지금 하면 지금 거의 평당 8, 90 정도?
꼬리 잡고 있는 거야?
여기도 엄청
귀여워.
같은 거 보통 이거 하나 지금 한 동 몇 통 정도 지으세요?
왕귀야, 왕귀. 이.
그렇게 한 수를 지을 때 이제 그것도 이제 사회 전원체 등록하고 뭐 하고 또 가입하고 그렇게 해야.
됐어. 보은아, 너의 운명을 아는가? 보은아, 보은이 일로 와. 보은이 일로 와. 엄마 아빠랑 놀자. 엄마 아빠랑 놀자. 놀자, 놀자, 엄마 아빠랑. <laughs> 보은아, 가자.
Let's go.
Let's go.
Let's go.
이제 날 많이 많이
와, 진짜 꼬질꼬질해. 세상에.
안 돼? 그걸로?
괜찮아. 지극정성이다, 정말. 개팔자가 상팔자다. 안녕, 얘들아. 소형견 아니야?
이게 어깨 압박감 있는 거야.
우리 보은이는 안 돼. 가자.
Let's go.
Let's go. 빵야.
좋아.
산책할까? 이미 하나.
I love you. 안녕 안녕. 나는 보은이야. 구독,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 구독 해주실 거죠?